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드디어 다시 한 번 더 이 가격 만들어내는 움직임 나와줬는데, 자, 그래도 일부 지금 오후장에 들었는데 약간의 몸통 구간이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막판까지 몸통이 사만 팔천구백 원에 가깝게 마감이 되는 움직임을 통해 가지고 시세의 조금 더 강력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미 이 호재를 받아들일 준비를 마친 그런 거래량, 오랜만에 그 거래량이 어, 수반이 되면서 칠백구십삼 퍼센트 터지면서 시세 반등 십사 퍼센트까지 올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매물벽에 지금 상방을 가리킬 수 있는 자리에서 찍고 눌림이 아니라 몸통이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요걸로 인해 가지고 전환점을 확인을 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정부 정책 이슈랑도 엮이게 되는지 되는데 뭔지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볼 테니까 영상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어떤 재료이냐. 정부가 게임 체인저 에이아이에다가 오 년간 십육조 원을 때려붓는다. 자, 십육조 원의 예산을 편성을 했어요. 에이아이에. 근데 여기 어디에다가 지금 언급이 또 되고 있냐. 자, 요렇게 에이지아이 범용 인공지능의 연구개발에 투자를 강화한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일조와 최종 민간이라던가 이런 거를 합쳐가지고 백조 언급을 했는데 따로 신산업 정책 펀드까지 팔천백억 원을 조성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 센터라던가 이런 거 규제 완화하고 세액공제도 확대를 하고 그리고 해외 진출도 지원을 하고 다양한 그런 움직임에서 지원이 들어가는 데다가 이 범용 인공지능 에이지아이의 연구개발에 투자를 강화한다는 직접적인 언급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자람 테크놀로지가 에이지아이의 핵심 기술 개발에 참여를 했어요. 미국의 누멘타랑 고려대랑 함께. 그랬기 때문에 이 뉴로모픽을 가지고 알고리즘 반도체 개발 과제에 참여를 해서 정부 정책 수혜도 당연히 연결이 되면서 받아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거를 연구를 할 때 연구비가 육십사억 원, 육십사억 원이 조금 넘었는데 그중에서 정부 지원이 육십억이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술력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를 해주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리고 이 뉴로모픽으로 자람 테크놀로지가 엮인 거를 우리 주주님들 이미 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 뉴로모픽 자체도 사실 physical 에이아이에 포함이 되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소프트웨어 쪽으로 발전을 하는 것에 따라, 따라 가지고 그에 맞는 지피유의 칩셋화가 되어 있는 하드웨어 측면이기 때문에 요거 같이 당연히 이게 같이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에다가 정부 정책 에이지아이와도 그 예산안 편성의 일조에 대한 호재를 받아내는 움직임이 지금부터 이제 반영이 됐기 때문에 사실 백날 호재가 있어도 시세에서 시장에서 아직까지 두려움이라던가 시간적인 텀이 길어지게 된다면은 이 시세 움직임이 빠르게 나올 수가 없는데 우리는 확실하게 수급과 돌파를 확인해줬다. 자, 이전에 유월에 사만 팔천육백 원을 맞고 눌린 이유는 무엇이냐면 수급이 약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자람테크놀로지를 중간중간 한 번씩 계속 체크를 해서 봐드렸잖아요. 그래서 눌림에서 반등 나오는 자리, 자, 이 자리부터 다시 추가 돌파가 세게 나와야 되는데 수급이 좀 실려줘야 된다. 수급이 약하니까 밀렸지만 이번에는 수급 확인으로 인해서 같은 자리를 만들어냈고 빠르게 치고 윗꼬리로 밀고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몸통이 대부분 유지가 되고 있다. 심지어 금요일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 흐름들이 연결고리를 가지고 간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언제부터 얘가 좀 맘 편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냐. 오만 삼천 원 가격이에요. 주봉상에서 먼저 시세를 만들어줬었던 작년 십이월에 이 가격대의 밴드를 뚫어내주는 움직임부터 해가지고 좀 더 빠른 시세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만약에 여기 팔만 원대, 구만 원대, 십만 원대 가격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기부터 집중적으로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은 좀 빠르게 물을 타도 빠르게 올라오니까 내가 묶여있는 자금의 그 시간, 그 텀에 여유가 좀 그래도 생기게 되거든요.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고, 일단 흐름이 양호한 게 뭐냐면은 월봉상에서의 뚫어낼 수 있는 사만 육천육백 원의 가격을 지금 몸통이 만들어내줬어요. 그리고 지금 이 이십월선, 이십월선에 대한 가격까지도 몸통이 채워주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중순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반 정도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의 신뢰도는 오십 퍼센트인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 주출발에 이게 유지가 되어주잖아요. 그럼 이걸 통해서 뭘 해요? 여기에 대한 신빙성을 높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감까지 만들어내줄 수 있는 봉캔들의 상승봉 자리가 칠월 동안에서도 아직 여력이 남아있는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밀릴 것 같으면은 진작에 가격이 고점을 찍었을 때 매도를 털어버려야 되는데 그런 움직임이 아니라 매수 유지가 나와주고 있고 몸통도 유지가 되고 있다. 그래서 다음 주의 흐름까지도 긍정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오만 삼천 원 돌파부터 해가지고 시세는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거다. 자, 어차피 보면은 사만 팔천 원의 사람들이 매도를 치진 않았어요. 여기 고가를 한번 쳤었던 오만 원대 가격의 사람들이 어 이제 오만 원 다 와가네 하면서 일부 소화 물량이 있기는 하지만 버텨주고자 하는 물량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사만 팔천 원대 가격이 이제는 지지가 되어주면서 오만 삼천 원 뚫어내고 그때부터 급등 시세 파동 요렇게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요. 기다려주신 분들 우선 너무 고생하셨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우리가 바라는 자릿대 라인으로 오고 있습니다.
자, 오만 구천 원, 육만 원대도 일부 시세가 한번 막힐 수는 있는데요. 뭐 절대 뚫지 못할 그런 가격 밴드폭은 아니에요. 워낙에 저항을 맞았던 구간들이 많기 때문에 요 구간 구간별로, 구간 구간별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격대 체크를 하면서 말아 올려줄 테니까, 자, 그래서 그럼 이거를 다 신빙성 있게 실어주는데 뭐가 가장 중요하다? 수급. 수급이 만들어내주는 이 가격의 흐름에 따라서 이 저항 매물벽에 어느 가격에서 얘가 목표 주가를 단기적으로 뽑아내고 꺾여버릴지 흐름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후속 영상도 챙겨봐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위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일칠구 번으로 자람 매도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잽싸게 빠르게 실시간으로 문자로서의 가격 대응 전략, 지금의 시세 흐름 간단하게 브리핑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자람 매도 네 글자 쓰셔서 상담번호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왕개미 주식티비 구독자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야 하는 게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전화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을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종목 공개와 함께 매수는 어디서 하는지, 매도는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는지, 자, 이 부분을 다 문자로 정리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채널 통해 가지고 이렇게 첫 시세가 터져 나와서 이때부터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렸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자, 제대로 된 타점이 왔을 때 그걸 공략이 들어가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말씀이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언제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냐 보시면은 사월 칠일자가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이 날짜인데요. 오천사백 원 언더에서 매수 들어가면 된다. 왜 이파 여왕별 타점이냐. 자, 먼저 요 첫 시세가 알려드렸을 때 요때부터 요 종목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알려드린 거고, 자, 이 사이에도 수익 구간은 충분히 나오죠. 근데 이걸 먹는 수익이 아니라 크게 제대로 된 자리에서 먹기 위해서 여왕별 타점의 수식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요 공식대로 제시가 들어간 buy에서부터 이게 분봉상으로도 세밀하게 치고 눌림 이후에 다시 재돌파를 말아가는 요 타점에서 제시를 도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알람사인, 그래서 여기 몸통의 본캔들 중간에서 매수 타점이 들어가게 된 거고, 여기 셀, 매도가 나오는 타점까지 지금 보시면은 거의 최고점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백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 한번 주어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된다면 셀도 십사 일자에 바로 이날 점상이 찍었으니까 시가에 많이 뜨면 매도, 시가 붙어서 양봉이면 홀딩이라고 말씀드리고, 갭이 바로 십칠 퍼센트 뜨니까 여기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자리를 한번 먹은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대 라인 안에서 눌림목 주어주고 다시 재반등 주는 이 타점에서 다시 어떻게 매수 접근 들어갔죠. 그러면서 지금자에서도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중인데 요것도 딱 매도할 가격대 오면은 매도 문자가 발송이 되겠죠. 이게 일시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낼 수 있도록 제가 이걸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제 공식을 정해가지고 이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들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수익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왕별 타점 사실 처음 말씀드리는 거 아니거든요. 자, 대명에너지도 이 자리 볼게요. 첫 시세가 나왔던 본캔들 여기서 뜨죠. 그러고 나서 이 구간을 다시 뚫어내면서 이 돌파가 나오는 이 자리부터 잡을 수도 있는데, 자, 눌림목 기회 주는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들어가고 다음 날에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양일간 buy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문자를 통해 가지고 언제? 십오 일자에 십오 일자에 요렇게 이날 첫날, 그 두 번째 만 칠천이백 원에서 눌림목, 그 다음에 만 칠천팔백 원 언더라도 발이라도 꼭 담궈둬야 된다. 다음 주에는 큰 시세를 먹기 때문에. 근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금요일자에서 반등 성공 들어가서 일단 홀딩을 지속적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십구 일자에 바로 요날 상한가를 찍었고, 상한가 찍고 내일 시초가 매물벽 이만 칠천 원 터치에 매도할게요. 이 차 타점 오면 그때 재진입하자라고 해서 일 차적으로 이 파, 이 파동부터 먹을 수 있는 요 가격 이만 칠천 원대 충분히 돌파가 나왔죠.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이 시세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이만 칠천 원대 거의 최고점에 매도가 성공이 가능했죠. 그리고 이 파 눌림에서 이제 돌파 나오는 자리 눌림목 당연히 요렇게 이 파 한번 먹고 눌림에서 다시 이제 반등 주는 이 자리부터 buy 들어가서 다시 전고점 뚫고 우리 수익 내고 있죠. 첫 시세가 나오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도 되긴 해요. 그런데 이마만큼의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을 사실상 우리가 이 여왕별 타점만 따라간다면은 요것도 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 나왔거든요. 앞서서 백 퍼센트 먹었죠. 이게 한번 터지면은 이렇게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들이 쭉쭉 터져주는데 이 기간 동안이면은 충분히 요 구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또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제대로 가장 돈을 아껴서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투입 기간들을 가장 짧은 시간에 큰 수익 먹는 타점이 바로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뜨면은 놓치지 말아야 되고 요 종목들 뜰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리미리 문자로 사인해 드린다는 거예요. 시기적으로도 알려드리고요. 요렇게 가격까지도 간단하게 콕콕 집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보시라는 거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타점에 포착되면은 수익률 폭이 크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꼭 발 담가 보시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작은 돈이라도 퍼센테이지가 커지면은 요걸로 시대를 불려내고 그리고 삼파 먹을 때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시세를 더 크게 뽑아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돈을 불려나가는 경험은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회에 시작이라도 해볼 수 있는 이 용기만 가지고 진입을 꼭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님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여왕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소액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내 돈이 내 돈을 또 벌어다주고 돈이 또 돈을 벌어다주는 요 경험 꼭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